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사일 우리가 함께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의 말씀이며 주제는 언약을 잊지 않는 믿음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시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한 주를 마무리 짓는 금요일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번 한 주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았는지 스스로를 돌아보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모습을 가진 참된 그리스도인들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은 참 이상하게도 하나님을 잘 믿고 산다고 하면서도 하나님께서 그동안 베푸신 은혜를 잊고 살기 쉽습니다. 예전에 배고프고 아프고 길이 막혀 힘들 때에 고통 가운데서 건져주신 은혜를 배부르고 등 따숩고 살만하면 우리는 쉽게 잊어버리게 됩니다. 물론 과거의 고통을 잊는 것은 참으로 좋은 일이겠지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까지 잊어버림으로 하나님께 아픔을 드릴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삶의 고질적인 문제 속에서 끌어올려 주시고 병든 몸과 마음 가까이에 오셔서 위로하시고 치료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건강하고 평안하게 되면서 너무나도 쉽게 잊어버립니다. 항상 자신을 사랑하시고 가까이 계시는 은혜를 잊고 예기치 않은 일이라도 생기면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기보다는 허둥대며 불평하고 원망할 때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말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그 언젠가 영원한 천국에 살도록 거처를 준비하시는 하나님 은혜의 언약을 잊어버리고 눈앞에 보이는 것에 욕심을 내고 마음을 빼앗기기도 합니다.
우리는 세상의 온갖 시스템에 혁신이 일어나고 변화의 속도가 가파르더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늘 영광 보좌를 버리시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새 언약의 중보가 되어 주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신 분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보혜사 성령님의 은혜로 우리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연합되어 속죄의 은혜를 입고 새 생명 가운데 살아가고 있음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결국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약속하신 것을 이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베풀어 주시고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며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참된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좋으신 하나님, 그동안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